자, 오늘은 거상 새로운 캐릭터 만들기입니다. 뭐 새로운 캐릭터라고 해서 별다른 건 없고요. 제가 사냥을 헤비하게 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이템이 좀 쌓이다 보면은 어딘가 좀 보관을 하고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드는데, 돈이 많아서 공장을 사거나 뭐 그럴 순 없기 때문에 일단 생각나는 거는 반자사 캐릭터를 한번 만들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거상하면서 사실 반자사를 잘 하진 않아요. 사냥할 때 그냥 한 군데 집중하는 게 가장 좋고, 고부가가치 사냥터에 진입한다면 굳이 반자사가 필요할까라는 생각도 있어가지고 잘 만들진 않는데, 요즘 다문천왕이 좀 재밌긴 한데 다문천왕 스펙을 올리고 싶거든요. 근데 사냥 하나만으로 돈이 많이 충당은 안 되다 보니까 그래도 기초적인 반자사를 키우면서 좀 시간을 장기적인 프로젝트로 두고 기초적인 아이템부터 나중에는 좀 이런 것까지 캘 수 있네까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기도 해서 이번에 반자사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번에 초보자 군영이 나왔기 때문에 키우기 쉬운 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실행에 옮기게 되었습니다. 일단 거상 같은 경우에는 다클라이언트가 인정되는 게임이기도 하고 한 주민등록상 계정을 3개 만들 수 있어요. 3개를 만들 수 있어가지고 뭐 남는 계정 하나는 이렇게 반자사로 만들어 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일단 캐릭터 생성을 해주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기마공수 반자사를 하다가 나중에 청록각궁을 끼워주고 싶어서 일단 조선 남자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키워야 되니까 올 지력으로 가주고요. 오늘 칼칼하고 매콤하고 좀 담백한 그런 음식이 생각났는데 문어가 들어간 짬뽕을 먹고 싶더라고요. 짬뽕에 문어 들어가나? 낙지 들어가나요? 하여튼 그런 짬뽕이 생각나서 문어 짬뽕, 일단 문어 짬뽕으로 캐릭터를 생성했습니다. 일단 단군 서버에서 문어 짬뽕은 반자사 캐릭터고요. 일단 늘 그렇듯 초보자 군영 되게 단순하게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처음부터 이제 많은 걸 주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할 수가 있어요. 원래는 승전주화나 이런 것 때문에 뭐 대만이나 중국이 승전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하려다가 그냥 조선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아이템은 기본적으로 다 착용해주고 축지법까지. 그리고 제가 생각한 거는 초보자 군영에 머물 수 있는 레벨이 230이기 때문에 230을 잘 조절해서 하다 보면 태양 갑옷이나 뭐 태양투구 같은 거는 초보자 군영에서 발행하는 물물교환 동전을 수급함으로써 기본적인 아이템들을 잘 채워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거상 복귀하시거나 새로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만약에 좀 헤비하게 시작하기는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은 반자사로 시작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생애 첫 혜택을 받는 분들은 기린을 어차피 받잖아요. 그 기린 가지고 소환해놓고 반자사로 키우다가 나중에 본격적으로 키울 마음이 생겼다, 그러면 반자사에 있는 용병들 또 세컨 계정 만들고 다 넘기고 그 다음에 그 계정으로 기린 쭉 키우셔도 되죠. 근데 기린 나오면 못 참죠 사실. 반자사가 그리고 나름 합리적인 시스템인 건 그냥 클릭만 하면 됩니다. 클릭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제가 본캐한테 돈을 넘겨받아서 해보려고 했는데 그냥 맨몸으로 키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도움 없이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용병 건네받아가지고 키우면 효율도 좋은데 돈 없으니까 짐꾼을 하나 더 구입을 해주고 아이디를 문어짬뽕으로 지으니까 죄책감 들긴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 이름이 문어짬뽕이면 그래도 문어짬뽕이 맛있으니까. 문어 되게 맛있지 않아요? 근데 처음에는 퀘스트가 많이 지루하긴 하지만 그래도 본캐에 대한 성장이 빠르다 보니까 금방 깰 수 있어서 좋습니다. 지금 현재 레벨이 86이죠. 레벨이 150 되면은 1차 전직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퀘스트 깨고 받는 보상으로 2차 장수까지 다 얻어놓으면 바로바로 전직을 하면 됩니다. 이제 전직을 해서 또 레벨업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때 레벨업을 할 때 초보자 던전 200 미만 던전에 가서 1일 퀘스트로 효율을 뽑아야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일단 샤오링 퀘스트까지 다 깨니까 본캐 레벨이 164가 되었습니다. 레벨 150부터 1차 전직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1차 전직을 위해서 새우녀라는 친구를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새우녀는 포항으로 테를 타고 온 다음에 여기 살짝 올라오면은 삼척이랑 포항 사이에 이렇게 NPC가 있습니다. 사령문양 50마리부터 해서 해저왕 잡고 그다음에 무도장 깨면 끝나기 때문에 이제 무도장 10단계만 돌파해주면 됩니다. 무도장으로 가지고요. 기마공수 한 마리의 희생을 통해서 이렇게 퀘스트를 깰 수 있었습니다. 유방이랑 기마공수 부대가 있기 때문에 쉽게 깰 수 있었습니다. 일단 기마공수로 몸빵을 해주면서 지금 <laughs> 억지로 잡아가고 있습니다. 억지로. 오케이. 이렇게 마력 관리했으면 쉽게 깼을 텐데 이 마력 관리하는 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전직 퀘스트는 완료했고 바로 이제 전직 증서를 받았습니다. 일단 전직 증서를 받았기 때문에 바로 전직을 해주도록 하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조철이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아까 설해한테 경험치 두루마리를 안 받고 전직을 해버려서 유명계에서 레벨을 100까지 올린 다음에 초보자 던전으로 들어왔습니다. 초보자 던전은 1일 퀘스트고 200 이전에 매일매일 할 수 있는 1일 퀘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1일 퀘스트 이렇게 완료하면 전체적으로 경험치를 다 받기 때문에 반자사 육성할 때 이 1일 퀘스트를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이 문어짬뽕이라는 캐릭터 단군 서버에서 반자사 캐릭터 육성을 해보았습니다. 현재 본캐 같은 경우에는 1차 전직 이후에 194레벨이 달성되었습니다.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리뉴얼된 퀘스트 청랑 잡는 거 전까지, 백호림 탐사 전까지 다 밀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육성이 되었습니다. 기마웅수는 레벨 다 173대 이렇게 경험치를 먹었기 때문에 그렇고, 현재 본캐 같은 경우에는 기간제 호선 인형을 끼고 있죠. 이거 끼고 있는 동안에는 본 계정 사냥할 때는 이걸로 반자사를 돌리고 초보자 던전이랑 초보자 군영에 있는 1일 퀘스트를 깨주면서 계속 경험치를 먹일 겁니다. 레벨업이 계속 되겠죠. 이 정도까지 키우면서 나온 돈으로 고급 황궁을 다 사주면서 맞춰 놓았습니다. 스펙 자체는 좋진 않고 그냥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는 정도라서 어제 반자사를 만들고 나서 지금 월기봉에 나와 있습니다. 월기봉에서 현재 주 수익원 같은 경우에는 낡은 태부를 먹고 있고, 그 다음에 중급정수는 잘 안 나오지만 거의 300만 전 정도 값어치가 있고, 녹돌이랑 매눈 주술 비법은 생각보다 잘 나오는 편입니다. 대장반달곰 잡을 때는 잘 죽진 않아요.
너무 많은 부대가 붙었을 경우에는 대장만들곰한테 1, 2, 3 훅까지 맞으면은 훅 갑니다. 만약에 여기서 더 높은 사냥터라고 하면은 귀곡성이 될 것 같아요. 귀곡성 2층에서 요술사령이랑 천구를 잡아야 되는데 그 두 친구가 마법을 쓰기 때문에 거기 가려면 체력의 투자를 더 많이 해줘야 됩니다. 거기도 마찬가지로 중급 정수랑 낡은 수포, 녹돌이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녹돌이랑 낡은 태부랑 중급 정수 보고 여기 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반자사를 해주면서 돈을 모으고 그 다음에 어제랑 다르게 레벨이 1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1일 퀘스트를 초보자 군영과 초보자 던전에서 이렇게 해주면 기마홍수도 어제 173에 마무리되었지만 레벨업을 계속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더 욕심을 낸다면 호선인형 기간제 낀 김에 더 레벨업을 해도 되거든요. 근데 그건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키워내면은 대반에서 녹돌 정도 수급할 수 있고 중급 정수랑 낡은 태부도 얻어낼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차근차근 키워보고 이후에 청록각궁을 살 돈을 모아서 청록각궁을 매입을 하면은 기마홍수들이 필요 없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때 정도 되면은 선조의 영혼석을 먹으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되어 있다는 점, 지속적으로 반자사를 키우다 보면 계속 재화 수급을 할 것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본캐는 본캐 나름대로 본캐에서 할 수 있는 고부가가치 사냥터에서 상제템 및 아이템들을 모으고 반자사 캐릭터는 반자사 캐릭 나름대로 할 수 있는 곳에서 키우다 보면 생각보다 금방 돈을 모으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시간적 투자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하다가 또 너무 귀찮으면은 반자사를 안 할 수도 있는데 막상 오랜만에 반자사 해보니까 너무 편하네요. 사실 거상 안 할 때도 반자사 캐릭터는 켜놓고 그냥 이렇게 클릭만 해놓으면 되기 때문에 많이 건드릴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편하기 때문에 하는 것 같고, 자, 이렇게 오늘 반자사 만들고 월기봉까지 진출했다는 부분을 영상으로 남기고, 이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반자사 육성하실 때 이 정도까지 안 키우고 그냥 한 1차 전직도 안 하고 한 150대, 120대 기마홍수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천년호 가서 적고적만 잡아도 되거든요. 적고적한테도 하급정수랑 녹돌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어디에 가서 어떻게 해야 된다 정답은 없는, 많이 투자해서 반자사로 회수하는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정말 고수분들이 자원이 남아서 취미삼아 만드는 그런 게 아니라면 이렇게 그냥 초보자 군영을 통해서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다. 이 장점을 활용하셔가지고 세컨 계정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또 창고로 쓸 거예요. 본캐에서 나오는 아이템인데 좀 애매하거나 좀 모아야 될 거는 이쪽에다가 옮겨서 해놓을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